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 종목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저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그러니까 이 주 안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 회복 조금 사십 케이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이랑 가장 연관성이 높은 코인이 이더리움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요거를 좀 보셔야 되는데, 풋콜 비율이 비트코인을 넘어섰습니다. 이 빨간색이 비트코인이거든요. 그런데 이더리움은 요거 검은색이에요. 이더리움 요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 비율이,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풋이랑 풋이랑 콜 옵션 비율인데 올라간다라는 내용이 아니고, 이제 이더리움이 시장에서 비트코인보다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은 그 피오에스, 포스 이슈가 좀 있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관련된 좀 종목들도 많고 한데, 이더리움이 지금 삼천, 삼천 선을 잘 지켜주고 있고, 업비트에서 봤을 때도 아직 하방 추세는 아니에요. 하방 추세는 아니고 비트코인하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하고 똑같은 상황이라서 제가 봤을 때는 일봉으로 한번 봅시다. 만약에 이제 여기서 삼백사십만 원, 업비트 기준으로 삼백사십만 원 정도, 업비트 기준으로 삼백사십만 원이 무너져 버리면 이제 하방 추세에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주봉은 이미 하방 추세에 진입을 한 거고, 근데 지지를 잘 해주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더리움이. 그리고 최근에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매집한 금액이 최근에 한 일 일 전쯤에 한 십칠억, 십칠억 정도 매집을 했고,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현재 뭐 어떤 식으로 거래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최근에 한번 고래가 털었긴 털었거든요, 이더리움이. 일단 비트가 움직여야 이더도 움직이는데, 개별적으로 이더는 잘 안 움직여요. 비트랑 거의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어디쯤으로 잡아야 되냐면 삼천 불 초반대, 초반대 일단 잡아서, 해외 거래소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천 불 초반대 잡아서 이천팔백 불 깨지는 시점으로 잡아야 되고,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만 원 선이 안 깨지고 삼백사십만 원 선이 깨지면 이제 손절을 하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해야 되고, 진입은 한 삼백오십, 육십 사이 정도로 해야 되는데 차트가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근데 아마 다음 주에 갈 가능성이 커요. 엄청 크게 가지는 않겠지만 한 삼천이백 불, 삼천이백 불이나 한 삼천삼백 불 정도까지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이더리움 이슈는 현재 없어요. 네, 현재 크게 있진 않네요, 현재.
한 삼천삼백 불, 삼천삼백 불 정도까지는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따로 뉴스 챙겨야 될 거 있는지 봐야 되고, 일단 피오에스 전환이, 자, 요거를 좀 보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이제 이더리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 이더리움 코어 개발자 피오에스 전환 유월 이후에 이루어질 전망이다. 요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월, 유월, 유월 이후에 이루어질 전망이랄까, 요거를 조금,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더리움 병합이 유월 이십. 자, 그리고 업비트에서 지금 이더리움을 계속 매수하셔가지고 가지고 손해를 보든 이익을 보든 그냥 계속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업비트에서 staking 서비스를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제공하는 이자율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오 퍼센트, 에이피와이가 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 바이낸스가 지금 이자가 제일 높아요. 제가 알기로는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바이낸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이낸스에서 만약에 장기로 가지고 가실 분들은 바이낸스에서 staking 하시면 한 연 이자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제가 최근에 봤을 때가, 아, 여기는 이 점 사 고정금리 lockup, lockup으로 한번 볼게요. 어, 또 줄어들었네. 업비트보다 작아졌네. 이전에 봤을 때는 업비트보다 높았거든요. 지금은 바이낸스가 오히려 업비트가 더 높네요. 근데 업비트는 할 수가 없고, 맥시에서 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맥시에서 바이비트도 한번 봅시다. 바이비트도 이자가 별로 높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더리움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 staking이 엄청 적네. 이더리움 staking이. Staking 할 필요가 없겠다. 이더리움은 staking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저 이자 챙기시려면 만약에 이제 장기 보유로 갖고 가실 분들은 저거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엠엑스디파이 한번 봅시다. 이더리움 여기 맥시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대네요. 삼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제공을 지금 해주고 있네요. 비트겟은 아마 staking 서비스가 없을 거거든요. 없어요. 비트겟은 없기 때문에 지금 일 퍼센트, 바이비트가 일 퍼센트, 바이낸스 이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맥스씨가 삼 점 영팔 퍼센트 요렇게 일단 staking. 그러니까 이더 같은 경우에는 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 많아요. 업비트에 막 일억 이상씩 갖고 삼성 주식처럼 이더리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업비트 같은 경우에 오히려 많이 주는 편이네요. 네트워크 예상 보상률이 사 점 육 퍼센트 최대니까 얘 변동 수익인 것 같아요. Flexible 아니고. 그래서 예상 수익이니까 이거는 아마 변동이 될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수수료가 또 따로 있네. 업비트는 별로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staking 하실 것 같으면 지금 수익이 에이피와이 수익이 제일 괜찮은 데가 맥시입니다. 맥시.
일단은 맥시가 가장 좋네요. Lockup saving 아예 제공을 안 해. Lockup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주긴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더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별다른 게 없어요. 현재까지는 비트 아마 따라서 움직일 거고, 만약에 비트 안 따르고 별개로 움직인다고 해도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한선은 삼천삼백 불 정도까지는 일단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십 일날 이제 도지데이인데 뭔가 이슈가 있을지는 모르겠고, 최근에 이제 도지를 세력들이 조금 매집을 한 흔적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도가 비트코인을 넘어섰습니다. 풋옵션, 콜옵션 비중이 훨씬 많아졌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되고, 자, 마지막으로 풀옵션, 콜옵션 한번 봅시다. 자, 이더리움 옵션 비중을 보시면, 자, 이게 십팔 일날, 그 다음에 이게 십구 일날, 볼륨이, 요거 볼륨을 봐야 되거든요. 볼륨이 적어요. 자, 그 다음에 돌아오는 사월 이십이일날 비중이 좀 높긴 하네요. 근데 이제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천구백 불, 사천, 어, 이때 맞네요. 사월 이십구일 날 맞네요. 잠시만요. 비트코인도 한번 볼게요. 십육억이죠. 비트코인 십육억이고, 이더리움도 십억 정도, 십억 정도 되는데, 자, 이때 삼천 불이 max pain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사천 불까지 콜옵션 물량이 꽤나 있습니다. 이십구일 날 뭔 일이 있긴 있을 것 같네요. 비트코인도 엄청 많아요. 이게 월말이라서 그러네. 사십이 케이, 오십 케이까지. 그러니까 한 삼천삼백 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구일 날 조금 등락이 있을 것 같다. 옵션 비중이 높네요. 이십구일 날. 그래서 이더는 지금 당장은 뭔가 움직일 만한 움직임은 없어요. 만약에 이더가 지금 움직일 거라고 하면 비트가, 자, 비트가 요렇게 횡, 지금 이게 지금 등락폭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등락폭이 지금 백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 아랫단 볼린저 밴드 아랫단이 삼백오십이고 위에 단이 사백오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볼린저 처음부터 끝까지가 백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횡보를 하면 이더가 움직이면 이더는 여기서 쏴야 돼요. 예, 지금 이제 조금씩 쏘긴 했는데 여기서 비트가 횡보할 때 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더가 움직이기에는 별 매력이 없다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소액 투자나 단타 투자 하실 분들은 금요일날 이더리움이 한 이삼십억 정도 고래가 매집을 했는데 큰 금액은 아니에요. 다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큰 금액은 아니거든요. 백사십만 달러 정도 되니까 한 십칠억 정도 되나? 십칠억 정도 되기 때문에 큰 금액은 아니라서 큰 영향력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삼천삼백 불까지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